미국 행정명령 제141175는 국가 안보와 관련된 주요 민감 개인 데이터를 강력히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 행정명령은 미국인의 민감한 개인정보 및 정부 관련 데이터를 특정 국가와 거래하거나 접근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대상 국가는 중국, 러시아, 이란, 북한, 쿠바, 베네수엘라 등 6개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이들 국가에 소속된 외국법인, 자회사, 거주자, 계약 인력과의 특정 데이터 거래가 제한되거나 금지됩니다. 해당 명령은 국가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미국 정부는 민감 정보의 전송, 취급, 접근에 대해 엄격한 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 식별 정보, 금융 정보, 생체 인식 정보 등 민감한 개인 데이터 보호에 중점을 두며 이러한 데이터가 우려 국가로 유출되지 않도록 법적, 행정적 조치를 강화합니다. 2024년 2월 바이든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법무부가 규정을 시행하고 있으며 이 외에도 관련된 행정명령들이 연속적으로 발표되어 미국 내 데이터 보안 체계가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